주린이 아재입니다. 오늘은 이제 유월 계좌 관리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해 볼 건데, 결론적으로 이천오백만 원의 손실이 났어요. 제가 이제 계좌 관리에 좀 실패해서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거의 부분에 대해서 얘기 좀 하고 같이 공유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이거는 선택한 기간 투자 손익이잖아요. 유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의 기간인 거고요. 기초자산은 이제 사억 팔천삼백만 원이었던 거고, 단위는 천 원이에요. 이거는 퍼센테이지, 이거는 손실 금액인 거고요. 이제 월말 평가 금액이 이제 사억 팔천, 사억 오천팔백이 된 거죠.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정도 손해가 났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블로그에 쓴 글인데, 이제 계좌 관리에 실패한 날이다. 그쵸? 이제 우리가 이제 직-, 저는 직장인이잖아요. 저는 직장인이고 이제 블로그를 삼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블로그 하는 것까지는 사실 별 무리가 없었는데, 오월부터 이제 유튜브를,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업로드를 하면서 제 삶의 여유가 조금 없어요. 그래서 본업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유튜브도 하면서 아마 이때 이제 제가 주식 관리를 조금 등한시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요. 저는 다, 당연히 직장인이니까 실시간 매매는 사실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 뭐 중기 아니면은 스윙 이런 식으로 하는데, 단기 매매도 스윙적인 관점의 단기 트레이딩 정도만 하기는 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는 아예 없앴어요. 왜냐면은 본업하면서 이런 것까지 하기가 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단기 트레이딩은 아예 없애고 중기 그리고 스윙 관점에서만 이제 계좌 관리를 했었는데, 예, 결론적으로 이제 중기 투자가 이제 계좌 관리가 안 되면서 마이너스가 나서 올해 손실치곤 그래도 저는 이제 좀 나름의 뼈아픈 손실을 겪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이제 뭐 올해가 상반기가 지났기 때문에 상반기 지나고 이제 하반기 들어서면서 계좌가 다시 반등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달 이제 보유 종목들의 모멘텀이 있으니까 조금 홀딩하면서 지내는 한 달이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는 많이는 안 하긴 할 거예요. 자, 여기 보시죠. 실현손익도 가지고 왔는데 이제 매수 총비용이 매수 매도가 거의 안 나갔죠. 유월 이십삼일 요때 매수한 게 매수의 총액이고, 매도한 것도 유월 삼십일 이때 매도한 게 매도의 총액이에요. 사실 그래서 실현손익은 백삼십팔만 원 정도 나왔는데 매수 매도를 거의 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월 이십삼일 이때 디엘이엔씨 제가 말씀드렸죠. 우선주를 매수를 한 거고요. 계좌관리 위해서 이때 이제 셀레믹스 비중 조절하기 위해서 매도를 조금 한 거고요. 디엘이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월 달에 제 지난 영상에도 있지만 모멘텀이 있죠. 청라, 복합, 의료, 시설, 이거에 대한 수주가 만약에 이조 원짜리 계약이라서 이뤄지면은 이거에 대한 모멘텀도 살짝 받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디엘이엔씨 기업 시총이 거의 삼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워낙에 대형주잖아요. 그래서 이걸 수주를 받는다고 해서 뭐 갑자기 빵 오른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이것들의 지속적인 성장성을 보고 디엘이엔씨를 매수를 하고 있는 거고요. 셀레믹스도 많이 요 근래에 바닥을 치고 올라온 상태에서 셀레믹스 할 얘기가 조금 있는데 윗꼬리가 크게 달린 음봉을 형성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만약에 추가 매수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비중 조절을 한번 상방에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추가 매수 관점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확인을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좀 더 이제 유월 달은 계좌 관리에 적극적이었을 필요가 있지만 좀 아쉬운 한 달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 보면은 이제 주식이 팔십이 점 일팔 퍼센트, 그리고 현금이 십칠 점 팔이 퍼센트 요렇게 있습니다. 이제 칠월에 나올 종목들의 시너지를 조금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가 필요한 부분, 요건 이제 저는 이제 셀레믹스 보고 있는데, 기존의 보유 종목을 제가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음, 다른 포트폴리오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 이제 네오팩트 이 부분도 제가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매집이 조금 유리한 부분이 생기면은 유리 매집을 조금 할 거고요. 그리고 예선테크도 보고 있는데 지금 얘네들이 주가 상방이 조금 강해서 아직은 매수는 못하고 있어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유월은 계좌관리에 조금 실패했지만 앞으로 있을 칠월, 팔월 요때의 시너지, 그리고 구월 이내까지의 정치 테마 중에 이제 경선 관련된 거, 요때에 대한 시너지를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같이 확인하면서 제 채널 잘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용이 괜찮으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